자, 오늘의 얌얌이로는 봉구스밥버거, 이것도 요청 먹방이었죠. 예, 햄치즈 밥버거랑 chicken 마요 밥버거, 요거는 이제 봉구 킹 밥버거인데 이거 컵 추가해가지고 한 거고, 그 다음에 통살 돈가스 마요 밥버거, 마요 떡갈비 밥버거, 이렇게 해서 5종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엄마표 파김치에다가 라면이랑. 네, 잘 먹을게요. 네. 뭐부터 먹지? 이렇게부터 하나 먹어볼까? 마요 떡갈비 밥버거. 뭐야 이거? 포장이 되게 두툼하네? 저도 밥버거는 처음 먹어보거든요. 뭐야 이거? 소스 삐져나오는데? 이거 떡갈비 소스가 삐져나오는데 실합니까? 거의 뭐 대형 주먹밥을 먹는 듯한 느낌이구만. 맛도 진짜 뭐 주먹밥 먹는 그런 느낌이네요. 밥이라서 그런 거 아니에요? 밥이라서. 그 빵은 사실 이거 부풀려진 건데 이건 밥은 압축된 거라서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. 아, 죽이네. 그냥 대형 주먹밥. 근데 맛은 있어요. 아, 또 다음쿠 형님. 단오국에 고맙습니다, 형님. 단오국 왔는가? 예. 여기 보시면, 여기 참치 또 들어가 있고, 이게 보기는 좀 엉망이네. 이게 마요 떡갈비 밥버거인데, 안에 참치도 들어가 있고, 떡갈비 소스에다가 떡갈비 이렇게 해가지고, 뭐, 단무지도 있고, 보여주기에는 좀 민망하네, 이거는.
이걸 근데 왜 요청 먹방을 했을까? 그리고 파김치가 꿀맛. 꿀맛. 근데 이런 거 김밥집에서도 그냥 팔아도 될 것 같은데요? 맞죠? 또 병신 같은 애가 한 명이 왔네요. 잘 가라! 왜 시비 거는 거야? 밥 먹을 때. 배달료가 근데 2,000원 받더라고요. 제가 본가 갔다가 거기 체인점이 있어가지고 배달시켰는데 배달비 2,000원 받더라고요. 맛있네. 근데 김밥이 먹기 더 편하지 않나? 김밥을 좀 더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만들면 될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종이에요? 종이도, 네. 괜찮긴 해요. 아, 좋다. 그리고 이 컵밥이 대형 그런 이제 봉구 킹밥버거인데, 와, 이거는 가득 당겼다, 가득 당겼어. 여기 보면 제육이랑 뭐 여러 가지 섞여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오, 계란도 있어. 이건 양으로 먹을 때 먹으면 되겠네요.
<coughs> 어우. 자, 추천 좀 눌러주세요. 채식도 하시네요. 저 되게 잘 먹는데, 야채. 저는 야채 오이 빼고 가리는 거 없습니다. 예. 오이도 먹긴 먹는데 싫어할 뿐이에요. 신라면, 신라면. 먹기에는 이렇게 컵으로 먹는 게 더 편할 것 같은데요? 맛있네. 참치랑 제육이랑 계란이랑 들어가고. 근데 비주얼이 안 살아, 이거는. 다 보여주기에는 없어 보여, 너무. 지저분해. <coughs> 라면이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. 제가 그 국밥을 시켜 먹고 그럼 여기에 비닐봉다리에서 주거든요. 이거 재활용을 하는 거야, 지금. 여기에 그냥 뽀글이 같이 끓인 거예요. 오케이? 근데 밥을 드시고 배고프다고 하시는 분들은 적게 드셨습니까? <clears throat> 원래 오늘 엄마랑 집에서 밥 좀 먹으려고 했더니 엄마도 바쁘대요. 친구랑 뭐 어디 이주에 놀러 간다면서 뭐 간 것 같은데. 햄도 있어, 햄.
볶음김치랑 <clears throat> 자랑이요? 뭔 자랑이요? <clears throat> 아니, 할따님은 좀 많이 잘 드시나봐요. 예, 가격이 설명드릴게요. 햄치즈 밥버거는 3,000원이고, 예, chicken 마요 밥버거도 3,000원, 봉구킹 밥버거는 4,600원, 통살 돈가스 마요 밥버거 3,000원, 마요 떡갈비 밥버거 3,000원, 그리고 배달료는 2,000원이요. 예? <clears throat> 밥 먹어는 뭐예요? 밥 먹어? 원래 이름이 그래요? 가성비요? 이걸로 만약에 햄버거보다 이걸 먹는 게 배는 더 부르겠어. 밥이니까. 오랫동안 그 소화가 좀 더 안 되겠죠?
<clears throat> 자, 이제 chicken 마요 밥버거. chicken 마요 밥버거 먹어볼게요. 딱 무게감이 느껴져, 이거는. 그냥 일반 버거보다 밥이라서 그런가 무게감이 느껴져요. 그냥 근데 김밥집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팔아도 될 것 같은데? chicken 마요 밥버거를 맛있는지 잘 모르겠는데요? 내 입맛에 안 맞는 것 같은데? 라이스버거 그거 망해서 들어간 거 아니에요? 약간 이건 전체적으로 조금 싱겁기도 하고 소스도 내 입맛이랑 약간 좀 다르고, 치킨도 그냥 뭐 씹히긴 한데 뭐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, 이거는. 이건 비추. 이거 생각보다 별로야, 이거. 예? 밥버거가 5개면 공깃밥이 7개라고요? 설마. 진짜입니까? 아, 여기서 일하셨어요? <clears throat> 밥버거 처먹으면 엄청 밥 많이 먹는 거네. 이거 먹으면 안 되는 거네, 이거. 한 개가 한 공기가 넘는다고요?
이거요? 라면, 라면. 라면. 나 감사해요. 밥버거에 밥이 많이 들어간 거야, 생각보다. 요즘에 토스트 집도 많이 없더라고요. 자, <clears throat> 왜 뭐 먹지? 이거는 뭐더라? 뭔 맛이야, 이거? 햄치즈 밥버거랑 통살 돈가스 마요 밥버거. 이거 먹어요. 햄치즈. 원래 토스트에서도 기본적인 게 햄치즈부터가 맛있잖아요. 오, 이거 김치랑 치즈랑 햄이랑 다 삐져 나와 있네. 뭐요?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추천, 즐겨찾기, 좋아요, 구독. chicken 마요는 제 입맛에는 별로. 이런 뭐 김치 들어가고 마요 뭐 그런 거 들어간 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.
밥버거 이런 데는 원래는 이제 테이크아웃 전문인데 아무래도 이제 배달 이제 원하는 사람들 때문에 하는 거라서 뭐 배달비 주더라도 뭐 시켜 먹으면 되는 거죠. 네, 현리쿵님 반가요. 배달료가 2,000원이면 거기 사장님도 아마 2,000원 정도를 부담할 거예요, 내 생각에. 다 해서 16,600원에 배달비 2,000원이요. 원래 근데 귀찮아서 안 나가는 사람들은 사실 배달료 2,000원 주고 시켜 먹는 게 더 낫잖아요, 사실은. 이런 거 원래 배달이 안 되던 품목이기 때문에. 소화가 잘 안 되겠는데? 밥이 7공기라면? 오늘 집에서 안 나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배달되는 게 더 좋죠. 2,000원에 주고. 그리고 여기 원래 우리 집에는 여기 밥버거 배달이 안 돼요. 저 본가 가서 배달시켜서 가져온 거야. 나는 제가 넣은 거 내가. 여기 미국 LA 영어 좀 해줘요. 뭔 영어요? 한국에 왔으면 한국어 말을 쓰셔야죠. 무슨 영어입니까?
파김치는 금방 떨어져요. <clears throat> 밥버거 근데 비주얼 너무 안 산다. 아, 뭔가 보여줄 수 있는 게 없네. 아, 채린이 반가워. 이거는 이제 통살 돈가스 마요 밥버거인데 이것도 맛있다는 얘기들이 있더라고. 한번 먹어볼게요. 전부 다 밥이라서 소화가 잘 안 될 것 같긴 하네. <clears throat> 막 그저 그런데? 우리 옛날에 돈가스 덮밥 먹는 거랑 비슷한데요? 솔직히 말하면 여기 보니까 기본적으로 마요가 들어간 것들이 괜찮고 약간 김치랑 뭐 제육 같은 게 맛있네요. 맞아. 네. 정확하게 아시네. 봉구스 참치마요 제육이 무난함. 가장 무난한 거야. 김치랑 제육이랑 뭐 참치마요, 마요 들어간 거. 크렘이 왜 없어졌어요? 맛이 없어서? 단가가 비싸서? 너무 부실하게 먹는 거 아니? 아, 밥이 7공기래. 밥이 7공기. 응? 밥이 7공기라는데 뭘 부실해요? 밥이 7공기. 라면에다가 이렇게 먹었으면 부실한 거 아니지?
이건 내가 봤을 때는 김밥집에서 그냥 이렇게 많이 만들어서 팔면 되겠는데? 추천 좀 눌러주세요. <clears throat> 대장님 사람 비매너로 3일 정지 먹고 한 게 뭐, 자랑입니까? 배 부르는 것 같긴 해요. 이게 전부 밥이라서 다 부르네. 아, 또 일산이님, 또 많은 후원, 네, 고맙습니다. 감사해요. 봉구스밥버거가 먼저인가요? 다 먹었다. <clears throat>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세요.